잘하시네.
실장님, 그러면 여기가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이에요?
예, 포베이 구조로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어. 아, 저쪽으로 보면 팔십사 지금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 그 구조네요.
예. 예, 예, 예. 기본 구조. 예, 예.
어, 안에 들어가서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와우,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깊게 빠졌네요.
예, 현관 팬트리가 있고 신발장도 있고 양쪽에 다 있습니다.
예, 예. 어, 시스템 선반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네. 요들 화이트 톤으로 요렇게 들어갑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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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이 약간 밝아서 좀 더 넓어 보이는 느낌.
환한 느낌이 있죠.
네.
예, 예.
여기는 신발장이네요. 음. 자, 여기도 하부에 보시면은 살짝 신발장을 들여 올려놨네요.
신발 넣을 수 있도록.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평소에 신는 신발은 이렇게 밑으로 수납을 해서 우리 현관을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겠다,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공용 욕실인가요?
네네.
어.
여기 저희들은 공용욕실에 이거 욕조가 이쪽에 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이 보통 안방에 있는데 여기 공용욕실 쪽에 예, 있으니까 편리하겠죠.
요 선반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세면 예, 들어갑니다.
음.
요대로 현 상태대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약간 특이한 게 휴지 걸이를 이렇게 문을 갖다가 위로 밀어 올려서 한 것 같아요.
물이 혹시 이제 튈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런 거 방지한다고.
아, 아, 요것도 약간 특이하네요, 그죠?
예, 예.
어. 휴지를, 비마 휴지가 비를 맞으면 안 되니까.
음.
여기는 들어오셔서 첫 번째 자녀방인데요.
네네.
어, 실장님, 우리 여기 같은 건 무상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예, 무상입니다.
어, 아, 여기 굉장히 깊게 잘 돼 있네요.
예, 예. 그리고 자재도 좋고 보시면은 예, 예.
보면은, 어, 저기 상부장 저쪽으로 보면은 수납도 할 수 있게끔, 어, 굉장히 수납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다 한번 열어볼게요.
예.
아, 여기는 이거 때문에 잘 안 열리는 것 같아요. 여기 창문 같은 경우에도 여기 특성상 굉장히 좀 길게 밑으로, 그죠? 창문이 굉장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격자 창문으로 돼가 있고.
그리고 음, 실제로 여기는 특이한데 약간 자녀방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트임을 해 놓은 것 같은데 요건 유상 옵션인가요?
예, 아, 이건 유상이에요.
아, 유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기본은 벽이라고 보시면 되고 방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아, 그럼 가벽 내가 털 수 있으면 털 수 있다.
예, 예, 예.
아,
그럼 작은 방에 문이 이쪽으로 생긴다 보시면 돼요. 작은 방에.
아, 네. 통상 우리 보면은 들어와서 자녀방 두 칸 요렇게 나란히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방을 확장을 하면은 요렇게 팬트리 공간이 들어간다.
예, 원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 네.
아니면, 예, 예.
지금은 신청하실 수가 없죠?
지금은 기본으로. 예, 예.
아, 그래요?
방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여기 지금 이제 여기는 주방인데, 우리 주방에 대해서 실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지금 현재 여기 주방은 유상 옵션입니다. 유상 옵션이고, 밖에 또 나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본은 밖에 있습니다.
네네. 음.
있는데, 요게 지금 현재 요 장이 지금 유상으로 뭐 팬트리, 요거 수납 예쁘게 요렇게 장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 밖에 가시면 팬트리로 들어옵니다.
네. 네.
주방 팬트리.
아, 여기는 기본 팬트리로 들어간다.
예, 예. 그러면 앞 팬트리도 있고 여기 주방 팬트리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일단은 기본은 팬트리 공간이 두 개는 들어간다, 그죠?
예, 예, 예.
음. 아, 여기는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네요.
예, 예.
어, 실장님 혹시 이거는 기본인가요?
손,
안 그러면은 유상, 유상 옵션.
예, 무상 옵션이에요. 그냥 무상으로 드립니다. 이 손빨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뭐 간단한 스카프 같은 거 요즘 그지?
아, 그래요? 네네. 음. 음.
어, 요 손 세탁해가 넣을 수도 있고 하고, 예.
음.
행주, 걸레 이런 거 빨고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에도 역시 보면은 뭐 통풍, 채광 걱정 없이 이렇게 큰 창 놓여져 있네요.
예. 예. 예, 환풍이 잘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충분히 또, 어, 세탁기 놓고도 이만큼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탁기 일체형으로 이렇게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예, 예, 예. 놓고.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델하우스는 이렇게 상부장이랑 하부장이랑 지금 따로 나와 있는데요.
예.
실제는 그렇다, 그런 건 아니죠.
아니, 예, 이건 유상으로 하시는 거고, 무상은 여기 벽까지 기역자로, 예, 예.
예, 그러면, 음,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싱크대, 어, 싱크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음, 여기도 이렇게 이제 창이 나와, 놓여져 있어서 거실 창에 이렇게 맞통풍 치는 걱정 없이, 그죠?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예. 예, 예.
음, 싱크대 뭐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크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어떻게 돼요? 이거는 유상으로 들어가는가요?
유상 옵션입니다.
어, 우리 유상
예, 예. 무상은 제가 밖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 곳곳이 유상으로 진행되는 게 많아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들 오시면 우리 실장님이 하나하나 짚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여기는 장이, 냉장고 장이 두 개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지금 냉장고 장만 이렇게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예, 김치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 장이 두 개 짜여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실장님, 그러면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우물천장 기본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우물 천장은 해드리는데 조명은 안 한답니다.
아, 조명은 또 별도예요?
예, 예, 별도랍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이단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들어가요?
예, 예, 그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우물천장 들어가고.
아, 엘이디.
예, 예.
아, 아, 그럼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엘이디는 들어갑니다. 예.
여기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전에 한번 둘러봤었는데 여기는 대피 공간인데 대피 공간이 아주 크게 나온 것 같거든요. 저라면은 저 위쪽으로 해서 선반을 딱, 어, 선반으로 해가지고 수납할 수 있게끔 저라면 그렇게 연출을 할 것 같아요.
수납할 수 있도록. 예, 예.
이쪽에도 보면은 이제 생활에 안전함을 더 줄 수 있는 입면 분할창으로 다 진행이 되는 거고요. 아, 여기는 이제 굉장히 안방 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음.
이게 만약에 붙박이장이, 붙박이장이 없다라고 하면 안방도 꽤 넓은 공간인 것 같아요.
넓죠. 요 뒤쪽까지 공간이기 때문에 많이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어, 보시면은 어, 붙박이장 자체도 굉장히 안에 깊이가 있어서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안방이 굉장히 큰 방인 것 같고요.
예, 예.
어, 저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실장님 드레스룸 안쪽에 저 문은 무슨 문인가요?
여기는 실외기 자리.
에어컨 실외기 자리.
예, 예, 예. 근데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아, 그러네요.
넓어서 또 뭐 조금 수납할 수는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이거는 대기환기 시스템 작동하는 그건가요?
예.
이거 있으면은, 아, 이거 있으면은 굳이 공기청정기가 필요 없을 듯 한데요.
환풍 시설 되죠. 예, 예. 예.
여기도 역시 시스템의 선반은 그냥 들어가는 거고, 그죠?
이 기본,
음. 여기 이쪽으로 해서 여기 파우더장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기본이에요, 실장님?
예, 기본입니다. 근데 조금 더 크죠.
아, 더 이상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커요?
딴 데 비하면. 그죠? 예, 예.
어.
다 근데 이만큼 안 넓은데, 보면 좀 넓은 편이에요.
제가 여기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예.
어, 이 문은 이렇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칸칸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전기 콘센트도 있어서 드라이 하실 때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인데 혹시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예, 비데 들어갑니다.
비데는? 아, 일체형 비데 기본으로 들어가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샤워부스, 어, 수전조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샤워부스 있고, 예, 예.
어때요, 실장님? 오늘 저한테 이렇게 안내를 잘 해주셨는데 우리 뭐 동성로 더샵 센트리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은 건 혹시 없으세요?
예.
응.
자랑은 이제 관광 특구가 됐다는 거. 그리고 대구가 산업이 없잖아요.
예. 음.
그래서 뭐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게 관광 산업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잘 활성화가 돼가지고 되면은 관광 특구에 있는 아파트는 또 이 아파트가 유일하거든요.
네네. 네. 음, 네.
그러면 앞으로 뭐 임대 수익이라든지 또 상호 가치가 올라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 입주 시기는 언제예요?
예. 이십오 년도 십일월 정도 됩니다.
이십오 년도 십일월, 아, 거의 일 년 정도 남았네, 그죠?
예, 예. 한 일 년 넘었습니다. 예, 예.
어, 요즘 문의 많이 오시죠?
예, 예.
아, 혹시 우리 고객님들 상단에 전화번호 찾아오시게 되면 우리 실장님이 우리 고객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혹시 있을까요?
많이 옵니다. 예. 뭐, 최선을 다해서 <laughs> 안내를 잘 해드리고, 좋은 호실 뽑아드리고, 또 뭐, 소정의 상품권도 드릴 수 있고, 뭐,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네. 뭐, 저랑 약속해 주세요. 음.
네. 도장 찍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